안녕하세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5월 5일이고 현재 시간은 1시 20분입니다. 고흥에 있는 가화제라는 포인트를 마지막으로 찾았는데요. 이곳 포인트에 배스가 나온다는 말만 듣고 오늘 처음 와보는데 배스가 반응을 잘 해줄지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화제 상류 쪽부터 먼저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상류 쪽에 수심은 별로 왔어요. 아, 뭐야, 풀이었나? 뭔가 입질이 있었던 것 같은데 바로 빠져버렸습니다. 이거 상류 쪽 수심은 별로 깊지 않은데요. 이것도 바닥 쪽에 수초가 많이 있습니다. 물색도 정말 깨끗하고 낚시하기 좋습니다. 오늘 탐사차 왔기 때문에 이 스핀바이브를 이용해서 배스가 잘 나오는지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왔어요. 아, 바로 한 마리 나와주네. 사이즈는 작은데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한 마리가, 어우, 빠졌다. 한 2자 정도 되는 배스였던 것 같은데 바로 반응을 해줬습니다. 오늘 이 가화제를 처음 와보는데요. 포인트 소개차 한번 들려봤는데 그래도 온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배스가 반응을 해줬습니다. 아까 첫 캐스팅에 상류 쪽에서 뭔가 입질이 있었는데 그것도 배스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처음 오는 포인트를 와서 배스가 빨리 반응을 해주면은 정말 낚시하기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이곳 가화제도 만수보다 한 4-5m 정도 수심이 빠져 있어서 워킹하기 정말 좋습니다. 이곳 포인트가 알려지지 않아서 사람 손을 거의 안 탔을 것 같은데요. 배스가 현재 어디 쪽에 모여 있는지 계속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거 포인트를 진입하면서 보니까 하류 쪽이 수심이 굉장히 깊어 보이고 물색도 굉장히 파래 보였는데요. 이거 중류 쪽으로 조금만 내려와도 수심이 굉장히 깊습니다. 왔어요. 사이즈 좋아요. 역시나 바위 옆에 배스가 붙어 있었네요. 위쪽에서 봤을 때 수몰나무 쪽에 배스가 육안으로 확인 안 돼서 배스 개체수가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바로 앞쪽 바위 부근에다 캐스팅을 하니까 3자급의 배스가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이곳 저수지에서 배스가 딱 있을 만한 곳이 앞에 보이는 바위 쪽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배스가 한 마리 붙어 있었네요. 더 나와줄지 계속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당호 저수지는 그래도 바로 옆쪽이 시내여서 좀 편하게 낚시를 할 수 있었는데 이곳은 완전 산골짜기네요. 혼자 낚시를 하기에는 좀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바로 앞쪽에 웜이 떨어져 있는 걸 보니까 기존에 이곳에도 낚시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왔어요. 이번에도 역시 사이드 쪽에 배스가 붙어 있었네요. 사이즈는 크지 않은 것 같은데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2자 정도 되는 배스가 또 사이드 쪽에서 한번 물어줬습니다. 이곳 저수지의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한 4자급의 배스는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큰 배스가 나올 때까지 계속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왔어요. 이번에 아, 빠졌다. 현재 포인트 중간에 큰 바위가 있어서 그 주변을 노려봤는데 아쉽게 한 마리가 걸렸다 빠져버리네요. 이 큰 바위 주변마다 배스가 있는 것 같네요. 왔어요. 와, 아까 그 자리에서 사이즈 좋아요. 아, 빠졌다. 와, 물속에 큰 바위가 있어서 그곳을 노려봤는데 아까 한 마리가 걸렸다 빠졌는데 아마 같은 놈인 것 같습니다. 한 4자 정도 될 것 같은데 아쉽게 또 털려버렸네요. 그래도 오늘 이곳 가화제에 와서 사이즈가 준수한 배스들이 계속 반응을 해주고 있네요. 왔어요. 또 왔어. 아, 이번에도 사이즈는 아까만큼 크지 않은데 와, 힘이 정말 좋아요. 아까 사자가 반응해줬던 딱 그 자리에서 또 배스가 나왔습니다. 현재 물속에 큰 바위가 있는데 그곳에 배스가 schooling이 돼 있나 반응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낮 시간인데도 이 정도로 반응해 줄 정도면은 피딩 타임 때 오면은 확실히 배스들이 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포인트가 계곡지라 그런지 정말 물색이 깨끗하네요. 한 3m 안이 다 보일 정도로 물색이 아주 깨끗합니다. 왔어요. 또 사이드에서 아우, 또 빠졌어. 아까 전에도 똑같은 곳에서 물었다가 똑같은 곳에서 빠졌는데 이번에도 똑같이 물었다가 빠져버리네요. 이거 배스들이 굉장히 힘이 좋네요. 물었다 하면 바로 점프를 해서 이 바늘을 털어내네요. 현재 시간은 2시 반이고요. 오늘 처음 와보는 포인트 가화제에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 많은 마리수는 아니었지만 생각보다 배스가 반응을 잘 해줬습니다. 좀 더 발품을 팔면은 배스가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오늘 여러 포인트를 둘러보느라 힘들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